안녕하세요. 필드 위 트렌드를 아는 남자 뉴욕걸즈의 병진입니다. 요즘 골프가 굉장히 핫한 스포츠가 되었죠. 그래서 골프웨어 같은 것도 굉장히 영해졌는데 저처럼 필드 위의 trendsetter가 되고 싶은 분이라면 오늘 영상을 주목해 주세요. 출시 오 분 만에 완판, 가장 핫한 브랜드 두 개가 만나서 화제가 되었던 엠지세대가 사랑하는 골프 아이템은 바로 뉴발란스 말본 구구칠 골프화입니다. 나 필드 좀 나가봤다 하시는 분이라면 아마 이 말본 골프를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말본은 최근 엠지세대 사이에서 핫하게 떠오르는 골프웨어 브랜드인데 얼마나 인기가 많은지 작년 팔월 국내 런칭 이후 딱 일 년 만에 우리나라 골프웨어 삼 대장이라는 타이틀을 얻기도 했습니다. 나머지 이 대장이 피엑스지와 지포라는 걸 고려한다면 정말 엄청난 성과가 아닐 수 없겠죠. 실제 룩들을 보시면 굉장히 귀엽고 스타일리시한 느낌인데 가격 또한 너무 부담스럽지 않아서 이제 막 골프를 시작하셨거나 좀 스타일을 안다는 분들이 말본 골프를 선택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미 충분히 젊은이들의 전폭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이 말본 골프가 미국의 대표적인 운동화 브랜드 뉴발란스의 시그니처 모델 구구칠과 콜라보레이션을 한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온라인에서는 출시 오 분 만에 완판이 되었고요. 오프라인은 아주 일부 매장에서만 판매했는데 오픈런을 하고도 구입하지 못한 분이 많으셨어요. 아무래도 말본 골프나 뉴발란스 모두 요즘 가장 핫한 대표적인 브랜드여서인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는 구하기가 힘들다 보니 직구로 눈을 돌리시는 분들이 많아졌는데 뉴발란스 말본 골프화는 국내 런칭 가격이 삼십구만 구천 원이었다면 미국 봉홈에서는 같은 운동화가 백육십 달러, 하나 약 이십만 원에 판매되고 있더라고요. 아무리 고환율이라고 해도 약 두 배 정도 가격 차이가 나는 데다가 국내보다 재고가 많아서 구입하는 것도 훨씬 쉬웠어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이렇게 직구로 뉴발란스 말본 골프화를 가져와 봤습니다. 해외 직구는 저렴하다는 장점도 있지만 국내보다 물건이 많아서 지금처럼 한정판 같은 제품을 훨씬 편하게 구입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사람들이 왜 말본 뉴발란스 한정판 골프화에 열광하는지 미국에서 직접 직구한 아이템을 가지고 꼼꼼하게 리뷰해 볼게요. 일단 이 운동화를 처음 보자마자 느낀 건 아, 예쁘다 였어요. 화이트 톤에 말본 골프의 컬러인 이제 그린이 포인트로 더해졌고요. 전체적인 쉐입은 뉴발란스의 백 년 헤리티지가 담긴 베스트셀러 구구칠 모델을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대신 이 뒷면에는 이 필기체로 된 말본 골프 로고를 넣어서 훨씬 위트 있는 스타일로 완성했더라고요. 안쪽 역시 보시면은 말본 레터링이 크게 들어가서 뉴발란스와 말본의 협업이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발의 소재는 방수 가죽과 메쉬를 활용했는데 비가 온 다음 날이나 오전 일찍 필드를 방문하게 되면 잔디가 이슬로 축축하게 젖어있는 경험을 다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어떤 골프화는 다 돌고 나면 발이 이제 흠뻑 젖은 경우가 있는데 이건 방수가 안 돼서 그런 거거든요. 여기에 십팔 홀을 모두 돈다고 생각하면 대략 서너 시간이 걸리다 보니 통풍이 잘 되는 골프화를 선택해야 발이 편하고 플레이에 집중할 수 있어요. 즉, 이 운동화는 단순히 이런 디자인만 고려한 게 아닌 기능적인 면까지 만족할 수 있는 신발이라는 거죠. 딱 마지막으로 스파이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골프화는 밑창에 스파이크가 있는 제품과 없는 제품으로 나눌 수 있는데, 스파이크 처리가 된 골프화는 잔디가 젖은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대신 필드에 최적화되어 있다 보니 스크린 골프장이나 실내 연습장에서는 적합하진 않아요. 만약에 내가 필드를 조금 더 자주 나간다, 아니면은 필드를 나갈 때 신고 싶다 하시면은 뉴발란스X말본 구구칠 골프화를 추천해 드리지만, 주로 활동하는 곳이 스크린 골프장이나 실내 연습장이시라면 이보다는 spikeless 제품을 추천해 드릴게요. 사이즈는 보시면은 기존의 뉴발란스 구구칠 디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정 사이즈라서 만약 발볼이 넓거나 발등이 높으면 반업 정도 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골프화는 플레이하는 동안 계속 걸어야 해서 발이 불편하면 안 되거든요. 적당히 쿠션감도 있으면서 착화감도 좋았고, 무엇보다 스파이크가 바닥을 꽉 잡아주는 느낌이라 중심을 잡아주는 느낌이 듭니다. 스윙할 때 굉장히 안정적이더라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제품은 현재 국내에서 삼십만 원 후반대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한정판이라 인기 사이즈는 조금 더 비싼 편이고요. 하지만 말본골프 공홈에서는 백육십 달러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뉴발란스 구구칠은 뉴발란스 안에서도 프리미엄 모델에 속하는데 콜라보 제품이라는 것을 생각해도 굉장히 착한 가격이죠. 사이즈가 빠진 것도 있지만 지금 계속 재고가 들어오고 있으니 자주자주 방문해서 확인해보세요. 한정판이라 국내에서는 구입하기 힘든 물건이 있나요? 뉴발란스X말본 골프화처럼 남들과 다른 특별한 걸 원한다면 이제는 해외 직구가 정답. 직구할 때 배대지는 뉴욕걸즈를 선택해주세요. 뉴욕걸즈 가입 시 추천인 아이디만 입력해도 총 열한 장 배송기 쿠폰이 발급되니 꼭 기억해주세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으로 여러분들도 필드 위에 트렌드 세터가 되길 바라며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뉴욕걸즈는 또 다른 직구 아이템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